안녕하세요. 중고책맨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책을 좀 많이 실어왔어요. 지금 아까 4시에 갔다가 6시까지 수거하고 집에 와가지고 저녁 먹고 책 분류하려고 하는데, 졸려요. <laughs> 졸려. 이런 날은 그냥 진짜 다 고물상에 가고 싶은 마음. 네. 그리고 요즘에 이 중고책 사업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네, 아우, 다들 진짜 이게 먹고 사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니까 본업만 가지고 또 힘들고, 저도 애들이 있지만 자녀 있으신 분들도 애들이 커가면서 돈 들어가는 게 진짜 많잖아요. 뭐 학원비, 학원 하나만 다녀도 뭐 십몇만 원씩 하고, 애 둘인 집에서 두 개씩만 보내도 얼마야. <laughs> 저희 집도 그러긴 한데. 그래서 이 부업 같은 것도 많이 알아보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문의 주시는데, 그러니까 뭐 얘기 들어보면은, 그러니까 그런 차량 문의를 많이 좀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SUV인데 할 수 있냐 이렇게 문의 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최근에 이제 수강하시고 SUV 가지고도 잘 하시고 계시는 대표님도 계시고요. 근데 SUV로 안 될 때도 있긴 하죠. 그러니까 오늘 이제 저는 이제 트럭이 있어가지고 저희 아버지가 갖고 <laughs> 계셔가지고 제가 빌려 갖고 있는데, 이렇게 <laughs> 많이 나오는 날은 SUV로 안 돼요. 이게 지금, 네, 보시면 한 차 좀 넘게 실었어요, 포터로. SUV로 이 정도 나오면 못 가죠. 그러니까 이런 데는 걸르셔야 돼요. 만약에 SUV로 하신다고 하면 걸르셔야 되고, 그러니까 부업으로 하실 거면 뭐 굳이 이런 데까지 안 쫓아다녀도 되는데, 본업이다 하면은 포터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뭐 하루에 두세 시도 돌고 그런 식으로 하니까. 근데 뭐 부업이면은 뭐 그냥 뭐 시간 날 때 하는 거고, 퇴근 후에 하시는 거면 입맛에 따라서 하셔도 되니까. 차가 지나가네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고, 또 뭐가 있냐. 재고 같은 거 어떻게, 재고는 뭐 자기 나름이에요. 안 싸워둘 수도 있어요. 그냥 다 고물상 가져가 버리면 되니까. 고물상 가져가면은 바로 현금화 돼서 좋긴 하죠. 근데 그만큼 돈은 많이 못 받죠. <laughs> 팔아야 일단 돈을 많이 버는데, 그래서 저는 아무튼 수거 해오는 거는 정말 쉽고, 제가 느끼기에 이렇게 수거를 해왔다고 치면 이거를 얼마나 내가 열심히 분류하고 또 검수하고 해가지고 판매를 할 거냐, 그거 결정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오늘 이제 너무 피곤하고 이러면 사실 <laughs> 검수 안 하고 싶어요. <laughs> 검수 안 하고 싶고 그냥 다 고물상 가고 싶은데, 막 이제 고민하는 거죠. 고물상 가져가서 한 15만 원 받을래? 아니면 검수해가지고 좀 팔아가지고 한 3, 40만 원 만들래? 예, 이거인 것 같아서 컨디션 좋은 날은 <laughs> 검수도 열심히 해가지고 좀 시간 들여가지고, 예, 판매를 쫙쫙쫙 올리고, 아, 너무 그거 아니고 이제 너무 너무 피곤하다. 그냥 오늘 그냥 여기까지 하자. 그런 날은 그냥 고물상 가는 거죠, 뭐. 예. 그래서 제가 느낀 건, 아, 이건 중고책 사업은 한 만큼 번다. 뭐 요행은 없고 그냥 내가 열심히 한 만큼 돈이 된다. 예, 그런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근데 뭐 가끔 차가 없는데 어떻게 할 수 있냐 뭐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이 계신데, 차 없이는 못해요. <laughs> 차 없이 어떻게 해. 이걸 어떻게 수거해와요? 뭐 쏘카 빌려서 할 거예요. 근데 빌리는데 돈이 얼만데. <laughs> 차 없이는, 네, 힘듭니다. 차 없이 힘들고, 그래도 SUV, 뭐 승용차 좀 큰 거. 저도 아반떼로 이제 책이 적당히 나올 때는 아반떼로도 가서 하거든요. 아반떼로 가도 한 18칸? 그 한샘 거 15칸짜리 책꽂이 한 18칸은 아반떼에 실려요. 그래서 바나나 박스 한 12개 정도는 아반떼에 실을 수 있어서 적당한 데는 아반떼로도 가긴 하는데, 오늘같이 뭐 이렇게 대량으로 나오면 답이 없죠. 아니면은 뭐 두 번 가거나, 만약에 승용차나 SUV로 하는데 책 물량이 많다 그럼 뭐 두 번 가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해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전 이제 저녁 10시인데 지금 이제, 예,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네. <laughs> 이제부터 또 저의, 예, 분류 작업이 또 시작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또 한번 또 열심히 분류해서, 그래도 분류하기로 맘 먹었으니까 돈 좀 더 만들어서, 네, 애들 학원비도 벌고 외식도 하고 <laughs> 그래야죠. 네. 아, 저녁이라 뭐 화질도 별론데 아무튼 오늘은 이만 말씀드리고 열심히 또 분류하겠습니다. 네. 아, 혼자 하다가 힘들어가지고 저희 지원군 단 실장님, 제 아내 불렀습니다. <laughs> 애들 재우고 지금 나와가지고 책 열심히 지금 검사하고 있어요. 찍고 있어요. 돈 한번 좀 더 벌어보겠다고. 아이고, 으아, 도와주세요. <laughs> 요게 중고책이 요런 게 괜찮아요. 같이 할 수 있어요. 네, 가족 사업으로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파이팅! 단 실장님 파이팅! <laughs>